자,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책은 사백구십사 쪽이고 본인 일부 부담제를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바로 우리나라 건강보험에 대해서 조금 들어가겠습니다. 물론 법을 공부하면 전체적으로 이해가 되는데 법을 공부하기 전에는 우리나라 건강보험 제도가 도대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잘 모르실 거야. 그래서 그거 전체적으로 한번 흐름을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자, 보험자가 있습니다. 보험자는 누구냐면 공단이에요. 공단. 그럼 피보험자도 있겠죠? 피보험자를 우리 뭐라고 하냐면 가입자라고 표현합니다. 가입자. 그래서 이 사람을 피보험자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가는 의료기관, 뭐 의원, 병원, 상급종합병원 몽땅 묶어서 우리는 요양기관이라고 표현해요. 자, 가입자는 보험료를 내는 사람을 가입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공단한테 이제 보험료를 달달이 낼 겁니다. 자, 보험료를 내면, 자, 보험증이라는 게 올 겁니다. 요즘은 이제 신청해야 오긴 하더라고요. 그럼 그 보험증을 가지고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요. 치료받는 거를 우리는 급여를 받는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고, 나올 때 그냥 안 나옵니다. 돈을 조금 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본인이 일부를 부담한다 이렇게 표현해요. 일부 부담. 자, 그리고 나면 요양기관이 나머지 돈을 심평원에 청구를 하는 거죠. 심평원에 청구를 해요. 자, 그럼 심평원에서 이거를 심사하고 평가해서 이것만 받으세요 라고 통보를 합니다. 항상 깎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만 주세요 라고 보험자한테도 통보를 합니다. 그럼 이 보험자가 돈을 지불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제삼자가 지불한다 그래서 삼자 지불제도라고 표현하는 거고요. 자, 이 중에서 급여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긴 해요. 하나는 비급여가 있고, 비급여, 그 다음 또 하나가 보험급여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험급여라는 거는 보험 처리해 주는 거죠. 비급여는 보험 처리가 안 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정말 가끔 가다가 비급여 항목이 실적적 시험 문제 나와서 정말 가뭄에 폭나, 콩나듯이 그렇게 나와서 너무 무시하기도 그렇고, 일단 저는 책에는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부터 일단 볼게요. 책이 어디 있냐면 사백구십육 쪽에 있어요. 사백구십육 쪽에 보시면 팔 번에 급여, 비급여 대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칠 번이 이제 급여. 그러니까 이게 칠 번은 보험 처리해 주는 거. 그 다음에 가로 팔 번은 비급여, 보험 처리 안 되는 겁니다. 이 중에서 몇 개만 좀 볼게요. 일단 이중급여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산재보험도 받고 건강보험도 받아. 이거 안 되는 건 아시지? 자, 그리고 자살, 자해 무조건 안 됩니다. 이게 고의적인 거 무조건 안 되는 거고, 나머지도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육 번 보실래요? 가해자가 있는 경우요. 예, 누가 나를 때린 거야. 그러면 그 때린 사람이 나를 치료하게끔 돼 있거든요. 보험 처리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의뢰서 없이 이 단계 요양기관을 직접 방문했어. 우리 이 단계 요양기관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급종합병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상급종합병원에 그냥 간 거야, 내가. 그랬을 때도 예, 비급여. 보험 처리 안 해줍니다. 그럼 상급종합병원은 연히 갈 수 없나요? 아니요. 우리가 의원에서 의뢰서를 받으면 갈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하여튼 예, 비급여. 자, 그거 말고도 비급여 종류 보세요. 엄청 많습니다. 이게 시험 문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제시를 한 건데 이걸 다 외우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미용 목적은 무조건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미용 목적. 예를 들어 쌍꺼풀 안 되겠죠. 근데 쌍꺼풀도 미용 목적이면 안 돼요. 근데 내가 눈썹이 자꾸 찔려. 그래서 각막염이 생겨. 어쩔 수 없어. 그러면 이거 보험 처리 해준다는 거죠. 특히 남자아이들이 많이 하는 포경수술이요. 이거는 대부분 비보험 처리입니다. 그런데 얘가 자꾸 귀두염이 생겨. 그것 때문에 할 수 없이 포경수술을 해. 이런 것들은 모두 보험 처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판단하는 거 누군데? 의사가 합니다. 의사가 아 제가 좀 싸게 해드릴게요. 이건 보험 처리 해주겠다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런 말들이 쭉 나오는데 사백구십칠 쪽으로 가실래요? 거기에 삼 번. 거기 이쪽 부분에 보면 삼 번이 있을 거고 거기에 가번 보실래요? 가번에 보시면 본인의 희망에 의한 건강검진. 혹시 알고 계시죠? 건강검진 되게 비싼 거예요. 칠백만 원짜리, 팔백만 원짜리. 이거는 보험 처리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나번에 보시면 예방접종 제발 보험 처리 안 됩니다. 어? 예방접종 애기들은 무료지 않을까요? 네, 그거는 국가가 해주는 거야. 공단이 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공단에서는 보험 처리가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파상풍 혈청주사 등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예방주사는 보험 처리해줍니다. 결국 제가 심하게 다쳐서 파상풍 주사를 맞아야 돼. 이럴 때는 보험 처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이 한번 시험 문제 나왔었을 겁니다. 나머지 비급여도 시간이 되는 대로 천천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보험급여 할 겁니다. 보험급여. 자, 보험급여는 이제 그 보험 처리가 되는 건데 이 중에서 가장 많은 게 요양급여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양급여는 뭐냐면요. 병원에 가서 치료해주고 약도 주고 수술도 해주고 입원도 해주고 간호도 해주고 이런 걸 몽땅 꺼서 요양급여라고 표현해요. 그러니까 요양급여가 가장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공단에서 해주는 건강검진도 있습니다.